자, 사단원의 음절의 끝소리 규칙. 우리 음절이 뭐였어? 음절. 어, 글자. 그렇지. 글자에 우리 끝소리라고 하면 어느 부분을 뜻해? 다시 우리 예를 들어서 감이라는 글자가 있으면 요 첫 번째 기역을 뭐라고 불렀니? 기역, 기역을 어, 첫소리. 그렇지. 첫소리. 첫소리. 다른 말로 뭐라고 했어? 어, 초성. 그렇지. 다음에 아는 어, 그렇지. 가운데 소리. 중성. 그렇지. 가운데 소리. 중성이라 하고 마지막 요 미음을 어, 그렇지. 끝소리 종성이라고 그랬었지. 그렇지. 그래서 여기 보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는 것은 어, 음절의 종성과 관련된 규칙이야. 종성. 끝소리는 종성. 같은 말로 바, 받침에 해당되겠지. 받침. 받침과 관련된 규칙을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 불러. 그냥 앞으로는 우리 이게 너무 좀 길잖아. 규칙 치고 이름 좀 길지. 음절의 끝소리 규칙. 그래서 앞으로는 그냥 끝소리 규칙 이렇게 부를게. 자, 밑에 가서 일 번 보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 교과서 정의가 나와 있는데 읽어보자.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음절의 끝에, 즉 받침에 일곱 자음, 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외의 것이 오면 이 일곱 자음 중에 하나로 바뀌어서 발음이 돼. 그래서 여기 밑줄 쳐놓자. 우리가 외워야 될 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요렇게 해당되겠어. 그러니까 기역부터 이응까지 하는데 누가 빠져있니? 그렇지, 시옷이 안 들어가는 거지. 시옷은 발음이 안 돼, 우리말에서. 그래서 기역부터 이응까지인데 어, 뭐 외우는 방법은 되게 많아. 어, 뭐 가느다란 물방울 이런 거 들어봤어? 어, 가느다란 물방울. 예전에 이명박 대통령 있을 때는 가느다란 명박이 이렇게도 외웠었는데, 어, 대통령이어가지고 좀 그렇다. 자, 넘어갈게. 아, 참고로 요 가느다란 물방울 얘들을, 얘들을, 얘들만 발음이 나잖아. 그래서 얘들이 다른 받침들을 대표한다 그래가지고 얘들을 뭐라 하냐면 대표음이라고 부를 거야, 앞으로. 다시 얘들을 뭐라 부를 것이다? 어, 대표음, 대표음. 자, 띄었으면 내려와서 자, 쉽게 쓴 정의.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음절의 끝소리가 가느다란 물방울의 일곱 개로만 발음된 현상이다. 자, 내려가자. 자, 음절의 끝에서 발음될 수 있는 자음, 이렇게 가느다란 물방울 일곱 개뿐이지 그 외의 자음이면 이 중에 하나로만 무조건 바뀌게 돼 있어. 자, 밑에 실제로 보면은 요 가느다란 물방울은 가느다란 물방울 소리가 나겠지. 그 외에 그, 끄, 크 얘들은 전부 다 뭘로? 기역으로 바뀌게 돼. 그 다음에 드트, 스스, 즈츠, 흐는 뭘로 바뀌어? 어, 디귿으로 바뀌어. 그 다음에 두프는 비읍으로 바뀌어. 그리고 남는 거 보니까, 남는 거 보니까 니은, 리을, 미음, 이응이잖아. 그치? 우리 니은 동그라미, 리을 동그라미, 미음, 미음도 동그라미, 그 다음에 이응도 동그라미. 참고로 여기서의 이응은 첫 소리의 이응이겠어? 받침에서 이응이겠어? 어, 받침의 이응이지. 첫 소리는 음운이 아니니까, 그렇지. 그래서 우리 얘들의 공통점, 얘들 다 무슨 소리니?
그렇지, 울림소리, 그렇지. 그래서 울림소리가 있을 경우에는 울림소리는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다시 니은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안 바뀌었지. 니은 그대로 발음나지. 리을도 그대로 발음나지. 미음도 그대로, 이음도 그대로지. 그렇지. 그래서 이 울림소리는 변화가 없어. 얘들은 불변하고 불변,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오른쪽 다시 돌아와서 그, 크, 끄. 얘들은 기역으로, 기역 동그라미. 다음에 디귿 빼고 트, 스, 스, 즈, 츠, 흐. 얘들은 디귿으로. 그 다음에 비읍 말고 피읍은 비읍으로 발음이 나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 그드브를 묶어볼까? 그드브 묶어볼까? 자, 그드브 하면, 그드브 하면 우리 좋은 위치 중에서, 아, 좋은 방법 중에서, 좋은 방법 중에서, 어, 예사소리면서 또 좋은 방법 중에서, 그렇지, 파열음이지, 그렇지, 그렇지. 얘들 파열음이야. 그렇지? 그래서 변하면, 잠깐, 우리 옆에 좀 정리 좀 할게. 자, 옆에 따로 정리할게. 자, 우리 안울림 소리는, 안울림 소리는, 안울림 소리는, 안울림 소리는 크게 첫 번째 예사 소리가 있었지? 다음에 두 번 쓰면은 쌍기역, 쌍디귿 이런 애들 무슨 소리? 끄뜨, 뿌스, 찌 이런 애들 무슨 소리? 어, 된 소리가 있었지. 그 다음에 크트, 푸츠, 피카츄처럼 뭐라고 했어? 어, 거센 소리가 있었지. 자, 우리 앞으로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이제 얘들을 다른 명칭으로도 불러. 그래서 예사 소리는 평평한 소리다 해서 얘는 평음이라고 불러. 다시 예사 소리를 뭐라 부른다? 평음. 된 소리는 오, 이런 표현도 알고 있어. 이게 딱딱할 경자를 써요. 경음이라고 불러. 경음. 다음에 거센 소리는 가장 세게 나오지. 어, 격한 소리다 해서 얘는 격음이라고 불러. 격음. 그래서 평음, 그 다음에 경음, 그 다음에 격음, 이 표현을 좀 외워주도록 하자. 다시 예사 소리는 뭘 한다? 평. 된 소리는 경. 거센 소리는 격음. 그렇지. 자, 그래서 지금 다시 앞으로 돌아올게. 자, 그드브 중에 하나로 바뀐다 그랬었지. 그렇지. 그드브 중에 하나로 바뀌어. 그드브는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중에 예사소리지. 평음에 해당되지. 그 다음에 좋은 방법 중에선 뭐 해당된다고? 어, 파열음. 그렇지. 그래서 얘들 중에 하나로만 변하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얘들을 뭐라고 그러냐면 평파열음이라고 불러. 평파열음.
다시 그드브를 뭐라고 부른다? 평파열음이라고 불러. 그래서 다시 위로 올라갈게. 자, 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똑같은 표현으로 뭐라고 보면 평파열음으로 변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얘를 이름을 평파열음화라고 불러. 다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뭐라 부른다? 어, 평파열음화. 어, 나중에 모의고사 문제 풀 때 이 표현 나오면 아, 끝소리 규칙 얘기하는 거구나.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어. 자, 다음 또 내려갈게. 자, 여기 보면은 어, 박, 우리가 쌍기역이지. 쌍기역은 뭘로 변해? 기역으로 변했지, 그치? 두어 키읔은 기역으로 변하지? 그치? 그리고 시옷, 지읒, 치읒 이런 애들은 디귿으로 변하고 있어. 그치? 자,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가지고, 요거 관련해가지고 잠깐 우리 자음체계표 잠깐 볼게. 자음체계표. 선생님만 넘길게. 자, 봐봐. 비읍이나, 아니, 쌍비읍이나 피읍은 뭘로 변했어? 받침에, 어, 그렇지. 피읍이 오면 비읍이 되는 거지. 보니까 같은 칸에서만 움직이고 있지. 그치? 다음에 쌍기역이나 키읔은 받침에 뭘로 변했어? 기역으로, 그렇지. 그래서 요도 같은 칸에서 움직였지, 그치? 얘들도 같은 칸에서 움직이고, 그 다음에 얘들도 같은 칸에서 움직였어. 그리고 나머지 자음들은 다 어디로 가니? 나머지 자음들은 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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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은 받침은 뭘로 변했어? 어, 그렇지. 모조리 전부 다 디귿으로 변하지. 그치? 그래서 웬만한 거는 다 디귿으로 바뀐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어. 웬만한 건 다 디귿으로 바뀌어. 자, 되었으면 다시 돌아올까? 음. 자, 원래 음절의 끝소리 규칙 부분으로 다시 돌아와서. 자, 됐고, 이제, 이제 뒤에 모음이 올 때, 뒤에 모음이 올 때 이제 발음이 어, 좀 변하는 것들이 있어. 자, 일단 보면, 자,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어. 일 번, 이 번인데, 첫 번째, 일 번, 뒤에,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가 올 때, 밑줄 치자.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 자, 일단 우리가 형식 형태소라는 문제는, 아, 말은, 형식 형태소라는 말은, 그, 마더텅 모의고사 문제 풀면서 본 적이 있지? 형태소 문제, 그치? 자, 이 형식 형태소라는 건 혼자서는 뜻이 없는 애들에 해당돼. 혼자서는 뜻이 없어. 그래서 옆에 좀 볼게. 오른쪽에 보면 날개 있어. 자, 형식 형태소는 동그라미 치고, 형식 형태소는 실질 형태소에 붙어서 말과 말 사이의 관계를 형식으로 표시하는 형태소이다. 다음 주자 조사어미, 밑줄자 조사어미 한 개 더 써야 돼. 조사어미, 콤마, 그 다음에 접사.
조사, 어미, 접사. 얘들을 형식 형태소라고 얘기를 해. 자, 지금 이제 조사, 어미, 접사라는 단어를 조금 이제 낯설 수가 있어. 어. 조사는 철수 뒤에 뭘 붙일 수 있어? 철수? 어, 그렇지. 은는이가 이런 말 붙일 수 있겠지. 그렇지. 다음에 어미라는 것은 동사나 형용사 뒤에 붙는 건데, 먹, 뒤, 먹, 다, 가, 다, 가구 할 때 이런 애들 있지. 그 애들 어미라고 불러. 접사는 단어를 새롭게 더 파생시켜준 애들 때. 예를 들어서 밀다를 당하면 어, 밀리다가 되겠지. 리. 이런 애들이 접사에 해당이 되겠어. 자, 그래서 자, 일단은 다시 돌아올게. 자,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가 올 때, 다음에 이렇게 봐봐. 받침은 뒤 음절의 첫 소리로 옮겨 발음을 해. 옮겨 발음을 해. 밑에 예를 통해서 볼게. 낫 더하기 을인데, 우리 여기서 낫과 을 중에 어느 게 진짜 뜻이 있니? 어, 낫은, 낫은 뜻이 있지. 뜻이 있으면 무슨 형태소? 어, 그치. 낫은, 낫은 얘는 실질에 해당돼. 낫은 실질 형태소야. 근데 을 같은 경우에는 혼자 쓰니 못 쓰니? 못 쓰지. 혼자 뜻이 없어. 그렇지. 그래서 얘는 형식 형태소고, 형식 형태소 중에서도 체언 뒤에 붙고 있으니까, 명사 뒤에 붙고 있으니까 얘는 조사, 어미, 접사 중에 뭐에 해당될까? 어, 조사. 얘는 조사에 해당돼. 자, 이럴 때는, 이럴 때는, 낫 더하기 을 하면 발음이 어떻게 돼? 어, 낫을 이렇게 발음하지. 그치? 낫을 하고 발음해. 보니까 받침이 어떻게 됐어? 어, 뒤로 그대로 넘어갔지. 그치? 뒤로 이어서 발음을 해. 다시 이 받침을 뒤로 뭐 해서? 이어서 발음을 해. 그래서 이런 현상을 뭐라고 하냐면, 위에다 놓자. 이럴 때 연음 현상이라고 적어줘. 연음 현상. 이을 연자에다 소리음자를 써. 연음 현상이야. 자, 밑에도 꽃 더하기 이는 어떻게 발음해? 어, 꽃이 그대로 이어서 발음하는 거야. 꽃이. 자, 그래서 이런 현상 뭐라 한다고? 연음 현상. 연음이라는 거야. 그 다음에 자, 요 이도 조사지. 이도 조사지. 체언 뒤에 있으니까 맞다 대신에 아서가 들어갔지. 얘는 맞다라는 것은 용언이잖아. 용언에 변하지 않는 부분은 우리가 뭐라고 부르니? 말의 근간이 되기 때문에 어, 동사나 형용사 중에서 앞에서 변하지 않는 부분을 우리 뭐라 하냐면 얘는 어, 말의 근간이다 해서 어간이라 불러. 어간. 어, 그래서 맛은 어간. 그다음 아서는 꼬리처럼 붙어있지. 꼬리를 뜻하는 표현이 뭐라고? 어미. 그렇지. 그래서 아서는 어미에 해당돼. 어미도 혼자서 보자. 맛, 아서 중에서 진짜 뜻이 있는 애는 누구겠니? 어, 그렇지. 맛, 어간이 얘가 실질 형태로 해당되겠지. 얘는 실질이고.
아서는 어미이기 때문에 얘는 형식 형태소에 해당돼. 이럴 때도 연음이 일어나기 때문에 지읒이 기, 그대로 뒤로 넘어가. 그럼 발음이 어떻게 돼? 어, 맞아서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서. 자, 되었으면 밑으로 내려가자. 자, 그래서 뒤에 뜻이 없는 애들이, 뒤에 뜻이 없는 모음으로 된 어, 형식 형태소 오면 그냥 발음 그대로 뒤로 넘어서, 넘겨서 하면 돼. 자, 다음에, 자, 이번엔 뒤에 모음, 아, 어, 오, 우, 위로 시작하는 다음에 실질 형태소 올 때, 뒤에 주자. 실질 형태소 올 때. 자, 뒤에 진짜 뜻이 있는 애들이야, 애들은. 실질 형태 뜻이 있으면, 이럴 때는 먼저 앞에 음절의 끝소리를 근, 가느다란 물방울의 대평으로 바꿔. 밑줄자. 가느다란 물방울의 대평으로 바꾼다. 가느다란 물방울 중에 하나로 바꾼다는 것은 어떤 음운 규칙을 적용한다는 얘기니? 그렇지. 평파열음화. 다른 말로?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첫 번째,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먼저 적용돼. 끝소리 규칙을 먼저 적용을 해. 그런 뒤에 음절의 뒤음절, 뒤에, 조부터 뒤음절의 첫 소리로 옮겨 발음한대. 뒤음절의 첫 소리로 옮긴대. 뒤로 이어서 발음하는 거죠. 무슨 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야? 그렇지. 연음 현상. 그래서 두 번째 연음 현상이 일어나게 돼. 자, 그럼 밑에 보면 꽃과 위가 있잖아. 꽃 뜻이 있니? 어, 뜻이 있지. 위 뜻이니? 그렇지, 뜻이 있지. 이러면 완전히 끊어주는 거야. 완전히 끊어서 생각해. 앞에 거 치읓이 뭘로 바뀌겠어? 디귿, 그렇지. 먼저 디귿으로 바꾸는 거야. 치읓을 디귿으로 바꿔. 이 치읓을, 이 치읓을 디귿으로 바꿔. 그 다음에 연음을 하면 발음 어떻게 되겠어? 어, 꼬 뒤가 되겠지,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꼬 뒤 하고 이렇게 발음 나는 거야. 이렇게 됐어. 밑에도 볼까? 부엌 안이지. 안이라는 건 뜻이 있니 없니? 어, 뜻이 있지. 그럴 때 마찬가지로 또 끊어. 끊고 키읔이잖아. 키읔은 뭘로 바뀐다고? 그렇지. 기역으로 바꿔. 그 다음에 연음을 해주는 거야. 그럼 발음은 어, 부엌, 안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됐니? 오케이. 자, 그래서 뒤가 의미가 없는 말들이면 그냥 연음을 하면 되고, 뒤가 진짜 뜻이 있는 애들이면 뭐부터 먼저 한다고? 어, 끝소리 규칙을 적용하고 나서 넘겨주면 되는 거야. 자, 되었으면은, 어, 되었으면은, 자, 옆에 문제들 넘어가서 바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자, 계속 문제 좀 보자. 일 번. 자, 음절의 끝소리, 음절의 끝소리 자음이 삐리리 중에 하나로 발음되는 현상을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란다. 뭐뭐뭐뭐뭐뭐뭐. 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이렇게 일곱 개. 다음 이 번, 음절의 끝에서 드트, 스스, 드츠흐 이런 것들은 모두 대표 무엇으로 바뀐다고? 어, 디귿으로 바뀌어. 시옷을 발음이 안 돼. 자, 다음에 삼 번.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삐리리가 올 때 받침은 뒤음절의 첫 소리로 옮긴대. 무슨 현상 얘기하는 거니? 어, 그렇지. 답은 형식 형태에서. 무슨 현상? 어, 연음 얘기하고 있는 거지. 연음 현상. 그렇지. 자, 되었으면 밑으로 내려가서 자, 밑줄 친 음절이 어떻게 발음되는지 쓰시오라고 했는데 어, 다섯, 시옷이니까 어, 디귿으로 바꿔주면 되고 부엌, 키읔이니까 기역으로, 시옷, 시옷이니까 디귿으로, 안깍, 쌍기역은 기역으로, 들녘, 키읔은 기역으로, 배, 티읕은 디귿으로, 뛰어갔다, 쌍시옷은 그렇지, 디귿이지. 다음에 낮잠, 지읒은 어, 그렇지, 디귿. 윷판, 치읒은 디귿, 낚시질, 쌍기역은 기역. 다음 ip사귀, 피읍은 비읍으로 바꿔주면 되겠다. 자, 밑으로 나가서 십오, 십 분부터. 자, 들은, 거든, 것은, 것은. 다음에 십육 번 있다 죽어도 멋져 할 때 디귿, 시옷. 어, 디귿. 다음에 어, 내일 일은 내일 스스로가 마들, 맡을, 어, 맡을 그대로 연음하면 되지. 다음에 싶다면 할 때 받침은 어, 비읍 싶다면 쓰면 되겠지. 자, 여기까지 질문들 있어? 없어. 자, 옆에 객관식 넘어가자. 자, 밑줄 친 부분의 발음이 알맞지 않은 것은 에서 잘못된 것 좀 찾아보도록 하자. 자, 일 번 다 닫다. 맞아? 어, 맞지? 다음에 쫓고 맞아? 어, 맞아. 꽃이 맞아? 아니지, 그렇지. 꽃이로 발음해야 되는 거지, 꽃이. 그렇지. 답은 삼 번이 답이겠다. 자, 넘어가도 될까? 오케이. 다음 이십 번 꽃을 발음할 때 받침 시옷이 디귿으로 바뀌지 않는 것, 안 바뀌는 거 찾아보래. 몇 번 했니? 그렇지. 여기 바뀌지 않는다니 연음이 일어나야 된다는 얘기지. 연음이 된다니까 뒤에 그냥 이 오는 조사 와야 되겠지. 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다.
자, 다음에 이십일 번. 자, 다음 상황이 발생이 된 이유로 적절한 것을 찾아보자 라고 했어. 딸, 엄마에게 빚이 많지요 라는데 이거 발음 어떻게 해야 되니? 어, 원래는 비지로 해야 되는데 발음 잘못한 거지. 빚? 몇 개 있지? 필요해 줄까? 아니, 엄마에게 갚아야 할 마음의 빚이 많다고요. 아, 빚이 많다고? 어머, 우리 딸 다 컸네 했어. 자, 적절한 이유는 어, 그렇지. 받침이 뒤로 첫수로 옮겨나면 나는 소리를 잘못 발음한 거지. 그렇지. 답은 일 번 답이 되겠다.